어떤 부동산을 찾으시나요? 안녕하세요. 누구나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까치산역에 나왔어요. 여기 한 도보 칠 분 거리 역에서부터 요 찾길가, 옛날에 제일은행 자리로 쭉 올라와서 위에 성심사로 가는 길에 요 필립하우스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좀 아담한 쓰리룸이에요. 어, 크진 않아. 주차는 지금 네 대가 가능한데 주차가 좀 좋은 편은 아니야. 근데 여기 차 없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전용은 아홉 평인데 방이 세 개야. 그래서 요 집은 지금 매매가 이억 천에 나왔다 천만 원 인하돼서 나왔거든요. 들어가 봅시다. 일 층에 집이 하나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자전거 같은 거 놓는데 여기는 애기 엄마들은 안 살아. 다 젊은 친구들이, 신혼부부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계단을 봅시다. 이렇게 한 층에 두 세대가 있는데 오늘 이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담한 쓰리룸. 아, 현관문 좋네요. 연식도 짧고 한번 봅시다. 중문은 없습니다. 들어가서 좀 아담해 미니어처 같은 쓰리룸이라고 그럴까? 전용이 아홉 평인데 쓰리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집 볼 때 전용이 아홉 평인데 투룸이다 그러면 좋아. 간단해. 방 하나, 주방 이렇게 거실 해가지고 이쪽에 방이 두 개, 그리고 욕실 이렇게 있는 겁니다. 현관을 한번 봅시다. 요쪽에 냉장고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약간. 그래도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는 게 어디냐. <laughs> 신발장문은 이렇게 생겼네요. 한쪽은 거울로 되어 있어서 따로 거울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구조가 그래도 좋아. 들어왔을 때 주방이 안 보이고 이렇게 거실이 보이면서 주방이 조금 작은 느낌은 있어요. 지금 냉장고가 없어서 좀 훤하긴 한데, 자, 상부장 요렇게 보시고요. 양문형 냉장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부장 보시면 살림이 많으신 분 말고 신혼부부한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중년층, 살림 싹 다 버린 독신 중년층들도 좋고, 싱크대 여기 물 틀어보라. 잘 나온다. 요 창이요, 보시면 요 방에 있네요. 무슨 집이랑 가까운가 했더니 보일러실에 창이 있는 거야. 그래도 창이 없는 것보다 훨씬 낫다. 세탁기 놓고 빨래는 천장에다가 달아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옆집이랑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어, 그래도 요 창문 열어놓고 요 창문 열어놓으면 환기는 되겠다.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 아이고 귀여워. 어, 투룸의 작은 방 사이즈. 아, 여긴 드레스룸 아니면은 컴퓨터 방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잠을 잔다고 하면 침대는 하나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나는 안방에다 침대를 안 놓고, 어, 요, 여기서 그냥 잠만 자겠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죠. 바닥은 강마루 바닥입니다. 자, 화장실 볼까? 화장실은 구조는 좋아. 변기, 세면기, 샤워기 이렇게 에스엠씨 되어 있고 다 깔끔해. 예, 연식이 짧아요. 이천십 년도 좀 이상 된 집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바닥 타일, 여기 바닥은 새로 한 것 같아요. 일부 도기도 좀 교체를 하고, 여기가 중간방. 아, 중간방. 아, 제일 작은 방이랑 크기는 좀 비슷합니다. 등은 큰 걸로 다 교체되고 all white야.
그래서 아무런 포인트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와서 포인트를 살짝 주면서 예쁘게 꾸미기 딱 좋다. All white. 커 보이고, 어우, 그래도 안방 넓고 좋아요. 자, 요렇게. 자, 우리 가구 배치해보자. 장롱 요렇게 들어가겠지. 그리고 침대를 여기다 요렇게 놔야 되겠지. 슬라이딩으로 장롱을 놔야 돼. 여기 화장대짜리. 그리고 거실이랑 이렇게 창이 같이 있거든요. 어, 거실 창이 좀 뿌옇죠? 봤더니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오나 봐. 일부러 이런 유리를 하셨나 봐. 딱 열면 북향이긴 해. 근데 여기 앞에 찾길 깔아서 안 답답하고 요렇게 보시면 나름 또 view가 요렇게 있다. 찾길 깔아서 앞이 안 막혔다. 자, 요쪽에서도 이렇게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문, 주방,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도 쓰리룸인데 거실이 반듯하게 나왔잖아. 예, 한쪽이 좁거나 크지 않아요. 이쪽이 좀 큰 것 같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여기다가 소파, 어, 들어오면 소파가 딱 보이면서 이쪽에다가 티비를 놓는 겁니다. 이 집은 지금 아마 네이버에 이억 천에 광고하고 있을 거예요. 네, 천만 원 깎았습니다. 천만 원 인하돼서 지금 이억에 남아, 나왔는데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까치산역 도보 십 분이 안 걸리는 곳에 살짝 언덕에 있지만 이 정도는 화곡 활동에서는 언덕에 치지도 않는다라는 집입니다. 알찌게 딱 쓰리룸이 빠졌어. 그러니까 나는 전용 아홉 평인데 넓은 투룸을 갈 거냐, 아니면 나는 좀 작아도, 방이 작아도 쓰리룸이 필요하다. 다 개개인마다 필요한 게 틀리잖아요. 그리고 이 집은 주방이 좀 작아. 나는 뭐 먹을 거 많이 안 해 먹고 뭐 좀 컴퓨터 많이 하고 이런 분들한테 좋겠죠. 이 집은 신혼부부 강추, 독신 남녀 강추. 어르신들 살기엔 좀 작지 않나 싶어요. 어, 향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앞에가 찾길 깔아서 막히지 않았고 all white야. 그래서 내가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연식도 좋죠. 이천십이 년식 전용 아홉 평, 대지집은 오 점 오구 평입니다. 요 집하고 제 동영상에 있는 오리온 빌라 있어요. 이억 오백이었는데 일억 구천오백으로 인하된 까치산역 도보 한 십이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고 올수리 공실이고 거기도 앞이 찾길가예요. 그 집은 안방이 엄청 크면서 주방에 냉장고가 들어가는 그런 집입니다. 인하된 그 집, 그 다음에 이억 삼천에서 이억 천오백으로 인하된 청송평화 있어요. 그 집은 이억 천오백. 그러니까 세 개 다 쓰리룸이야. 아홉 평, 열두 평 비슷한 평수고 금액도 이억에서 이억 천오백 비스무리하다. 그래서 내가, 어, 연식 이천십 년식 정도 선에서, 어, 쓰리룸, 엘베 없는 쓰리룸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 세 영상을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세 개 비교해가지고 링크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운이 당연히 깃들고 다 가져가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은 항상 누르고 계시죠? 구독은 한 번만 누르는 거예요. 또 누르면 구독 안 되니까 구독을 자꾸 누르지 말고 좋아요도 한 번만 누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집 사실 분, 파실 분 연락 주시고 특히 월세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